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창의공과대학 도시공학부 사 학년 정민종입니다. Shank란 반지의 몸체 부분을 담당하고 보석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단어입니다. 저의 대상지로 인하여 주변부를 활성화시켜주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싶다는 생각에 Shank라는 제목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설계 대상지는 전라북도 익산시 모현동과 남중동 일대이며 면적은 약 십일만 칠천 제곱미터입니다. 대상지 남쪽에는 익산역, 북쪽에는 배산이 위치하고 있으며 주요 도로인 선화로와 동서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대상지 현황으로는 주변은 상가와 주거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차량과 보행자 동선을 보면 철도로 인하여 대상지가 단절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철도 인근의 왕래가 줄어 자연스레 유휴지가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상지 현황 사진입니다. 사용량은 많지만 정비되지 않은 공간과 사용량이 저조하고 정비되지 않은 공간으로 분류하였으며 대부분 정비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익산시 케이티엑스역이 성장함에 따라 자연스레 주변에 시가지가 형성되었고 시간이 지나 영등동과 모현동 신시가지 개발로 인해 상권이 옮겨감에 따라 자연스레 먼저 생성되었던 시가지가 쇠퇴하게 되었고 철도 인근에 유휴부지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공간구상 다이어그램입니다. 철도 주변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필지들을 도출하여 연결시켜줄 필지를 정하고 서로 연결하여 공간을 구상하였습니다. 저는 철도로 인하여 주변 건물들이 쇠퇴하고 유휴지가 형성된 것을 해소하기 위하여 철도에 가장 근접한 땅을 더욱 편리하고 접근이 쉬운 공간으로 만들면 자연스레 주변 건물들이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여 편의시설로 산책길, 체육시설, 주차장, 교류를 할 수 있는 시설로 광장과 커뮤니티 시설들로 하여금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도움이 되는 시설들을 넣어 설계를 하였습니다. 설계 과정으로는 블록과 필지를 구상하고 접근성을 생각하여 주차장과 녹지, 오픈 스페이스를 배치한 후 건축물을 배치하였습니다. 철도 인근 가치없는 땅을 이용하였기 때문에 빽빽하지 않고 여유를 가질 수 있게끔 설계를 하였습니다. 제 설계 마스터 플랜입니다. 각 대로변과 인접한 공간에 광장을 배치하여 사람들이 모일 수 있게끔 하고 중간에 커뮤니티 시설과 체육시설을 배치하여 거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였으며 철도를 따라 완충녹지 겸 산책로로 사용하도록 녹지를 배치하여 공간들을 연결하였습니다. 프로그램으로는 시민들의 쾌적한 여가활동을 위해 쌈지공원과 체육시설, 산책길을 조성하였고 그동안 사람들이 기피하던 철도부지에 사람들이 모일 수 있게 광장과 커뮤니티 시설을 조성하였고 이로 인하여 지역주민과 방문자의 직접적인 활동이 일어나 교류 활성화를 시키며 프로그램으로 단절된 커뮤니티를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을 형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졸업작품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